안녕하세요. 지적장애인 김서울님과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직업지원부가 함께 꿈을 찾고 이루어가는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적성과 흥미를 찾아가는 직업평가. 김서울님은 직업을 선택하기에 앞서 무엇에 흥미가 있고 어떤 일을 잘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직업평가를 실시합니다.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김서울님에게 꼭 맞는 직업재활 방향을 제시합니다. 직업인으로서의 자세와 역할을 준비하는 직업능력 향상 프로그램. 이제 김서울님은 직업을 갖기 위한 훈련에 참여합니다. 훈련은 다음과 같습니다. 또한 실제 사업체에서의 현장 실습으로 고객 응대, 환경미화, 바리스타 등을 체험해보면서 김서울님은 어떤 직업이 자신에게 잘 맞는지 판단합니다. 꼭 맞는 직업을 결정하기 위한 직업 상담. 훈련을 마친 김서울님은 고용지원팀과 직업상담을 통해 김서울님이 하고 싶은 일과 잘할 수 있는 일을 바탕으로 사무보조에 지원하기로 합니다. 취업으로 향하는 마지막 관문, 면접. 고용지원팀은 면접 당일까지 김서울님이 긴장하지 않도록 지원합니다. 근로계약이 이루어질 때까지 정당한 계약을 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즐겁고 만족스러운 직장생활을 지원하는 취업 후 적응 지원. 취업 후에도 고용지원팀은 김서울님이 취업한 기관에 정기적으로 방문하거나 전화상담을 통해 직장생활에서의 어려움을 살피고 필요한 부분을 지원합니다. 이처럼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직업지원부는 당사자의 보통의 삶을 실현하기 위한 경제적 자립을 지원합니다. 이 영상은 한국장애인개발원 중증장애인 직업재활지원사업 예산으로 만들어졌습니다.